방금.
눈 크게!
이렇게.
눈 크게!
자, 이거.
눈 크게! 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, 이거!
엄마도 한번 찍어.
서아야, 우리 오늘 어디 가는 거게? 뭐라고? 손에 묻었어? 아이, 끈적끈적해. 우리 어디 간다고?
사진 찍으라.
정답! 예쁘게 찍을 수 있어? 오케이. 엄마가 예쁘게 찍는지 봐야겠다. 서아야, 코를 얼만큼 판 거야?
코까지.
코딱지 파서 코피가 이렇게 났어? 안 아파? 손 보여줘봐. 코피 얼만큼 묻었어? 엄마 깜짝 놀랐잖아. 닦았네, 그래도.
너 인디언 저 분장한 거 같아.
못 살아. 추장 같아, 추장.
저쪽으로 내려.
가자. 코 닦았어요?
이거 보세요, 이거.
어메. <laughs> 왜 우아해? 아, 예쁜데. 서아, 포즈 해줘, 포즈. 어떤 포즈로 찍을 거야? 찰칵. 또 어떻게 찍을 거야? 그렇게 찍을 거야? 들어가 봐. 들어가세요. 영상이에요.
우와, 이거 뭐야?
우와.
우와, 이게 뭐야?
이렇게 스튜디오가 생겼나 봐. 거기 소품 써도 될걸?
네.
아, 네네. 왜 아빠한테 와 있어. 소독해 주시고 청소해 주시고. 서아는 뭐 쓰고 싶은데. 거울 보고 써야지, 서아야.
야, 이거 갖고 와. 갖고 와서 여기서 이렇게.
이렇게 언니 말씀 잘 들어야 돼, 알았지? 서아야, 이제 20분밖에 안 남았어. 빨리 해야 돼.
아니야, 천천히.
<laughs> 또 눌러봐.
눈 감았는데, 서야? 눈 감았는데?
눌러서 치크. 찰칵찰칵. 눈 뜨고. 그렇지. 그렇지. 아빠 턱을 내려야겠는데?
아빠 얼굴이.
<laughs> 다시 찍어봐, 서아야.
눈 아프다, 이거.
<laughs> 아, 예쁘다.
여길 저기 동그라미.
봐봐, 아빠 컨셉을 잡아. 지금 여기서 일로 와봐. 여기서 서아가 여기 카메라 보고 이러고 있어. 이렇게 눈 크게 떠서. 눈 크게.
그렇지, 그렇지. 크게, 더 크게. 서아 제일 크게. 세상에서 제일 크게. 그렇지. 얼굴 딱 손 대고, 손 대고.
이거 뭐, 아니, 가만히 있. 딱 서.
아, 못 살아.
간다, 서아.
<laughs>
그럼 이제 집에 갈까? 빨리 해.
빨리, 빨리 찍어. 예쁘게 찍어야지. 여기 나오잖아. 둘, 셋.
갈래? 갈래?
<laughs>
어, 나가. 너 혼자 가. 아빠 여기 있을 거야.
Oh my God.
먼저 가. 엄마도 안 나갈 거야.
꽃 들고 한 번만.
카메라 앞에서 한 번만 서줘.
마지막. 뒤로 가, 뒤로.
아니, 아니. 그래서 얼굴 나와.
자, 이제 2분 남았어. 2분.
아니, 얼굴 나오. 여기 보세요. 하나, 방금.
눈 크게, 눈 크게.
자, 이거.
눈 크게. <laughs> 아, 너무 예쁘다, 이거.
엄마도 한번 찍어줄게.
타임 종료.
집에 가서 고기 먹자.
와우.
네. 네.
네. <laughs> 우리 20분 안에 select 해야 돼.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고르는 거야. 그래서 두 개만 뽑을 수 있대. 그렇게 막 누르면 안 되고요. 제가 할게요. 가자. 서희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.
아, 올라가야 되는구나.
자, 오늘 사진 찍는 거 어땠어?
좋았어.
좋았어? 정말?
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재밌었어? 응. 배고파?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자. 우와, 이거 다 먹으면 배 터지는 거 아니야?
우와.
와,
응, 알았어. 어? 와, 속은 달라졌다.
후. 먹어봐.
어때?
어때? 얼마큼 맛있어? 오, 그렇게 맛있어? 오, 오케이. 와우.
아, 붙였어.
안 뜨거, 이제.
이제 안 뜨거워. 그냥 먹어도 돼. 어때?
어느 가정집에서 이렇게 먹을까, 고기를.
이거 엄청 조그맣게, 더 조그맣게.
더 조그맣게 잘라줘? 그럼 네가 잘 먹을 수 있어? 오케이. 아이, 코 그만 파요. 오늘 아주 그냥 코피를 그냥 몇 번을 쏟아요. Oh my god. 아빠 잘라준다.
먹어봐.
먹어봐. 와. 미디움인가요, 아버님? 아빠가 소금 찍어줘, 소금 찍어줘.
그래, 이거 아빠 형 찍어줘. 먹어봐.